자, face 사, 에, 다운 상태입니다. 페이스 다운 상태에서요, 대흉근을 합니다. 대흉근. 자, 내회전을 시켜놓은 상태에서 손목은 허리 부위에다 올려놓고 고리인대로 잠그세요. 자, 그 상태에서 시술자 방향으로 당깁니다. 자, 요게 이제 수평 상태에서 당기게 되면 흉골 늑골지가 스트레칭이 되고요. 약간 하방에서 당기게 되면 쇄골지가 스트레칭이 됩니다. 약간 위쪽에서 올려놓고 하면 이제, 예, 복근지가 되겠죠. 자, 이것도 이제 유연성에 따라서 차이가 있습니다. 뭐 어떤 사람은 잘 되고 어떤 사람은 안 되는 건데, 예, 그걸 뭐 유연성의 차이니까 충분히 이해하시고 하시면 됩니다. 되는 것만 하시면 돼요. 얘만 하는 건 아니니까 테크닉이 이것만 있는 건 아니죠. 그렇죠? 자, 고리인대로 해서 같이 말아서 시술각을 골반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상 흉추부까지, 예, 각도를 이렇게 움직이시면 됩니다. 이렇게 움직이시면은 하부를 하게 되면 위쪽에 쇄골부가 스트레칭이 되고요. 촘촘하게 와서 이제 중부로 오게 되면은 이제 흉 늑골지가 되게 되고, 자, 이제 상흉추부로 올려야 되는데 이게 잘 안 되죠. 그쵸? 예, 그럼 약간 외전시킨 상태에서 고리인대를 걸고, 예, 위쪽으로 당기게 되면 복근지 쪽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먼저 네, 짧게 짧게 스트레칭을 갖다 촘촘하게 해주시고요. 지금 이제 바운드를 좀 길게 합니다. 자, 이렇게. 아까는 잘 안 됐던 이제 복근지 스트레칭이 됩니다. 팔의 위치를 잘 잡으세요. 자기가 만져보면은 어떻게 해야 상대가 좀 시원할까 하는 게 이제 손끝에서 느껴집니다. 자, 그리고 다시 중간 정도로 하면은 다시 이제 흉 늑골지가 됩니다. 자, 내회전한 상태에서요. 내회전한 상태에서 모멘텀을 길게 주세요. 에, 대흉근은 상완의 대결절, 결절 간구로 붙습니다. 상완을 많이 돌려주면 거기 그 정지부 쪽이 당연히 스트레칭이 일어나는 겁니다. 자, 하부, 중부, 상부.
자, 이게 바운드를 크게 갖고 하시게, 하시는 거와 아까 초기에 처음에 했던 식으로 바운드를 적게 갖고 하는 방법, 두 가지 방법을 선택해서 대흉근을 스트레칭을 통해서 이완을 합니다. 여성분들은 breast가 있어가지고 마사지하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남자분이 여성분을 갖다 스트레칭 한다 그러면 대흉근을 마사지 한다면 이 방법을 한번 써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